어. <laughs> 뜨겁나? 뜨거워?
짜파게티 나온 지 40년이나 됐대요.
40년?
이어바차 마시가샤 샤샤샤샤
그래도 오늘 날씨 좋네. 뭔가 다 날라가.
어, 얘 팔이 없어. 다리도 없어. 큰 거 해야 돼? 이런 거 해야 돼, 이런 거. 아, 그런 건 하지 마, 이런 거. 이런 거, 이런 거.
와, 갈매기들.
어 이런 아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
이런 거, 이런 거. 어.
아빠 좀 잡아요, 또.
어?
또.
쏘 있어?
있을 것 같아요.
또? 여기 없었어.
왜요?
저까지 땅을 파야
아빠 이런 거 한번 들어보자.
야, 우리 탑이나 그런 거 안 가져갔어.
아빠 이거 한번 들어보자고.
아, 무거운 거 싫어.
오
저쪽에 가자, 저쪽에 가서 하자.
벌레.
우리 두 개 들고 갈까?
이제 나는 좀 쉬면 돼.
핸드폰 보고 있기만 해봐. 다리 왜 안 좋아?
어, 자기도 지금까지 핸드폰 봤잖아.
핸드폰 봐, 누워있는데. 여기 물이 너무 낮은데?
이미도 그거 하려고?
아 그래도 한번 봐봐야지 물고기가 있나 없나 봐.
그래.
그래, 그래, 가봐.
물고기 있겠지, 잡았는데.
나 이거 봐봐. 아빠 같이 가.
아까 물을 얘, 물 이거 물 넣어야 돼.
형 기다려봐라.
오빠, 오빠의 기침 소리가 들리는데?
네?
내가
해파리 한 마리도 못 잡았어?
아니, 해파리 많이 잡았어요.
해파리 많이 잡으면 뭐 안 줘?
그런 거 없어, 펀치. 재미로 잡는 거예요. 재밌어요, 잡는 거 은근.
해파리를 묻어줬어.
아, 근데 이제 묻어두지 않고 이렇게 쌓아놓게요. 크게 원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.
공동 무덤이야.
요거 들고 갈게요. 요거 해파리 꽂는 데 써도 돼요?
응, 이제 집에 가야지.
네?